나는 잘 크지 못했지만 팀원들이 잘 컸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미드 요네입니다. 본인을 제외하고 팀원들이 다 준수하게 잘 큰 상황이네요. 상대방은 용을 치고 있고 전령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. bottom 듀오가 미드에서 라인을 푸시하고 있습니다. bottom 라인을 먹으러 가기에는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본대와 함께 미드를 미는 게 좋아 보이네요. 잘 큰 루시안이 미드에서 상대 bottom 듀오를 잡았네요. 인원수의 이점을 살려 미드 일 차 철거 후 녹턴까지 잡아줍니다. 턴을 길게 썼기 때문에 부활한 상대의 시간을 생각해 상대 정글을 빼먹고 귀환을 하는 것이 안전하지만 부활 시간을 고려하지 않고 앞 포지션을 잡은 요네는 블리츠의 그랩에 죽었습니다. 중후반을 담당하는 요네 챔프로서 잘 큰 아군들이 초반을 넘겨주지만 의미 없는 죽음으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성장이 잘 되지 않았다면 내 챔프의 특성을 고려해 알맞은 플레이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아군 본대 합류 후 정글 못 빼먹기 혹은 bottom push 후 귀환 등 더 나은 판단을 해보세요. 어렵지 않습니다.